자, 정카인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무탑 190층 요청을 해주셨어요. 190층 억가가 심한 곳이죠. 살짝 내릴까? 리, 유이, 멜키르, 연희, 유신까지. 안 늦었습니다. 네, 가능하십니다. 이진훈님. 213층 할만한데? 안 어려운데, 그렇게. 이거 생명력 너무 낮아. 아니, 생명력 내 효적 한 줄 정도는 가져가야 돼. 3500에 75에 210. 델로의 반지까지 하면은 치확은 안 부족하겠다. 이 정도면 됐고. 막기가 좀 낮아. 일단 한번 해보고 가보는 거지 뭐. 네, 이진우님 카톡 보내주세요. 리속공은 낮았어요. 20? 20인가 16이라고 적혀있던 것 같은데? 리속공은 낮았어.
무덤으로 안내.
오호, 무슨 일이고?
영광을 내림.
1라운드 스근하게 가는 건가? 아일린이 안 죽는 건 좀 쌈박하네.
꽃에 물든 승리의 깃발이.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아일린 보내고 로지 깨면은 살리겠죠? 로지가 안 깨네? 나쁘지 않아. 이 맛에 유신 데려오는 거지. 이라고
진노하소서.
깔끔하다.
신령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어차피 연희가 죽일 거야. 쿨 최대한 돌리는 거죠.
좋은 것.
죽일 수도 있지만 안 죽이는 것도 가끔은 필요해요. 뭐야, 일 왜 이렇게 잘해? 그치, 린 평타 맨 아래에 있는 게 제일 편안하죠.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버프 좀 해주세요, 형님. 아이고, 그런 말씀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멜키르 왜 이렇게 일 잘하지? 원래 안 이러는데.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기도에 도발 안 풀렸고.
보인다.
아, 밑에 때려야 되는데.
너의 죽음이.
3인기라 아쉬운 거지 뭐.
마침내 내게도
피가 상태가 좋진 않은데 멜키르 쿨 도니까 해볼만해.
치유의 노래를.
로지는 미리 빠지는 게 좋죠, 아무래도.
이 어둠을 끄집어내.
아, 마지막 날은 이렇더라. 오케이. 힐 때려.
야!
힐 쓰고 멜키르 쓰고 리까지 쓰면 얼추 맞을 것 같은데? 그러고 연이 돌죠. 패도 한 방 더 갈려도 돼 이거. 딱 맞지 그러면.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그거를 로지한테 쳐박으면 <laughs> 어떡해.
보인다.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이.
아! 리가 말아먹었네. 개 같은 거 그냥 연이 힐 쓸걸, 연이 스킬 쓸걸 개 같은 거. 그걸 로지한테 처박네. 어이가 없네 씨. 얼탱이가 없네. 그걸 로지한테 처박는다고? 아, <laughs> 재밌어.
가소로운 것들. 내가
보인다. 너의 죽음이.
살리겠지?
진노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무덤으로 안내하지.
어쩔 수 없지 뭐.
내게도
55초 돌릴만해 이 정도면.
치유의 노래를
뇌운이여, 몰아쳐라!
태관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이다.
모든 캐릭 궁강을 목표로 해야 돼.
영광을 내림.
희귀 캐릭, 전설 캐릭부터 일단 다 하시고, 희귀 면역 캐릭들 해주시고,
기도하세요. 인도해 주실 겁니다.
무덤으로 안내하지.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아요.
손가락 하나면 충분해.
다시 가소로운 것들. 내가
아, 이건 지금 쓰기 좀 그런데. 마! 이번에도 로즈를 친다고?
뇌운이
로무센데? 큰일났다.
어둠의 늑대들이여.
로무세는 조금 그런디? 미리 힐 깔고. 아, 이거 쿨 안 도는 게 조금 아쉬워요.
무덤으로 안내하지.
악몽 12 이성 쫄로만 쫄장 나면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이제 애들 풀리니까 도발 걸어놔야 돼, 미리. 석공 따여서 그래요.
보인다. 너의 죽음이.
하이 죽였으면은 스턴 한번 박아볼 만하다, 이거.
오늘 내 컨디션이 좋은가 봐. 애들이 일을 잘하네. 파이 조져버렸어? 호, 맨.
자신의 모습.
쟤들도 근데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개 같은 거. 얘네도 컨디션이 좋은가 봐. 이거 살리고
시작되었군.
뒤지겠네? 아니야, 얘 아직 풀 컨디션이라 나쁘지 않아. 어차피 얘,
증오하소서. 신명으로 악을 처단하겠나이다. 가소로운 것들.
아, 도발 한 턴은 좀 위험한데? 연이 깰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이거.
영광을 내림.
아직 버틸만 하지 않아졌어. 여기서 스턴이 들어가야 돼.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아니, 일 존나 잘하는데? 잠깐만.
보인다. 붉게 물든 승리의 깃발.
반격! 아, 반격 쓰면은 저거 따는 그림 딱 나오는데. 어, 그렇지! 씨발.
내가
헉, 그렇지! 한 번 더! 때려! 그렇지. 하... 깔끔했다. 오, 맨. 깔끔하다. 아, 깔끔하게 190층 클리어했습니다. 최단 시간은 아니에요. 저번에 190층 1태 깬 적도 있어가지고 최단 시간은 아닙니다. 자, 세븐나이츠 원하는 거 있으십니까? 니엄건님? 니엄건이란 말이 왜 이렇게 찰떡 같냐? 정카인이란 닉네임이 있는데. 세나 뭐뭐 있는지 한번 보자. 크리스! 아, 크리스 중요하죠. 오, 루디 바네사도 괜찮겠네. 델롱이는 이렇게 되면 약간 후순이지. 루디, 바네사, 크리스 중에 뜨면 되겠는데? 좋아, 한번 가봅시다. 갑시다. 아, 루디 떴네? 나쁘진 않다. 근데 크리스 이초월이랑 비교하면은 크리스 이초월이 좀 더 좋긴 한데 그래도 루디도 2초월이면 나쁘지 않죠. 아, 크리스가 조금 더 우선순위긴 한데 그래도 둘 다 1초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제 악몽도 꽤 미신 상태여서 일단 유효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정카인님 190층 클리어했고요. 세나 루디 가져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